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산에를 왔습니다. 오늘은 보령 그 남쪽에 있는 미산에 왔는데요. 예, 미산에서 그냥 유명한 곳이 이제 백재골이에요. 제가 지난 봄에 예, 여기 그 들어와 가지고 어, 약용식물하고 나물 그리고 어, 갖가지 그 식물에 대해서 소개를 한 적이 있었죠. 지금 시기에는 어떻게 또 변했는지 예, 들어와 봤습니다. 예, 들어왔는데 보니까 이제 들어오자마자 입이 굉장히 넓은 게 있어요. 어, 어떤 이유에서인지 여기를 비웠어요. 어, 다 비웠는데 어, 박쥐나무죠. 박쥐나무. 자, 박쥐나무가 보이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벌써 까치수영이 꽃이 피기 시작합니다. 아, 굉장히 이쁘게 피고 있죠. 네, 까치수영이 꽃이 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게 뭔가요? 자, 아, 엉겅퀴, 그냥 엉겅퀴가 벌써 이제 씨방이 퍼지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방금 산에서 내려오시는 분들을 만났는데요. 이분들이 뱀을 볼, 보고 <laughs> 놀래서 다시 돌려서 예, 내려온다고, 왜 이렇게 뱀이 많이 해요? 아, 지금쯤에 이제 물 계곡 쪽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조심해야 되는데, 특히 이런 산에는 그 우리 살모사하고 까치살모사 두 종류가 사는데, 까치살모사는 굉장히 크잖아요. 일반 살모사가 잘 눈에 안 띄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아, 여기 쪽동백 잎이 어느 정도 크냐면요, 제 손 비교하면 이렇게 커요, 잎이. 예, 쪽동백이 어마어마하게 큰 게 있고요. 오, 여기는 쪽동백이 많았었네요. 지-, 전번에 왔을 적에는 제가 <laughs> 그걸 잘 못 느꼈는데, 이제 미역취도 제법 많이 자라고 있고요. 아, 또 물푸레나무, 예, 물푸레나무 잎이 둥근 게 특징이죠. 더. 예, 저분들 알려줬더니, 살모사라고 알려줬더니 난리가 났어요 지금. <laughs> 잘 일어났다고. 아, 이게 저 남산제비꽃이 이렇게 잎도 여기는 굉장히 크네요. 예, 아주 크게 자라고 있네요. 음, 어, 여기 확실히 음지된 데는 초본류가 잘 보이지 않죠? 예, 보이지 않고, 어, 또 요, 요 너머가 이제 고랑인데 그런 쪽에 뱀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뱀을 보고 <laughs> 놀래가지고. 음, 또 어떤 것들이 있나? 쭉 좀 한번, 예, 넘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아직 참치가 오히려 이렇게 쑥 나오질 않았네요. 어, 대공이 자라야 맞을 시기에 왜 안 자랐는지를 모르겠네요. 어, 쌀이, 땅비쌀이, 어, 고로쇠하고 단풍하고 섞여서 자라고요. 자, 요게 이게 고로쇠거든요. 이렇게 고로쇠 나무가 있고요. 이 또 형태가 조금씩 다른 것도 있어요. 여기서도 보면은 약간씩 차이가 나더라고요. 자, 이 근방에서 음, <laughs> 어디 가나 좀 무늬가 보이는 이거는, 아, 아, 제가 맨날 참 이름 저거 너무 평범해서 그런가 맨날 까먹습니다. 사초류일 텐데 요 근방에서 봤다는 거예요. 아, 등골나무 여기는 또 전혀 일반 식물하고 약간 달라 보이죠? 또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 예. 그리고 두루미 천남성이 지금 이렇게 생겼습니다. 꽃은 졌으니까 없을 테죠. 안 보일 거고. 등골나물이 지금 키가 사람 키만큼 크고 벌써 꽃대도 이렇게 달렸습니다. 음, 뭐라 따먹었는데 요게 어, 제가 그 산, 어, 골무꽃일 거라는 추측을 했었는데 과연 그게 여기서 꽃을 보려나 모르겠습니다. 지금 이제 질 때 됐거든요. 이미 이제 질 때 됐고, 그래도 이제 꽃, 그 씨방 열매 자국이 있기 때문에 표가 날 텐데, 아, 또 뭐가 있을까요? 아주 일반 평범한 것들이 많이 보이고, 우리 비목이 새끼들이 이렇게 보이죠? 비목나무 새끼도 보이고. 자, 아하, 이게, 이게 뭘까요? 음, 궁금한데요. 좀 커봐야 할 것 같은데 저 상태는 또 제가 잘 모르겠어요. 여기서 봤다는 건데 이분들이 여기서 독사를 보고 놀래서, 예, 다시, 예, 들어오다 타셨다 <laughs> 그러더라고요.
어, 여기는 또 칠해목, 어, 까치, 우리 까치밥나무라고 하는 이 우루시오를 중화시키는 걸로 알려져 있죠. 그 다음에 여기는 궁궁이 잎이 이렇게 있네요. 궁궁이, 궁궁이 잎이 있고, 자, 그리고 또, 어, 나비, 나비나물이라고 그러죠. 콩과식물이고, 이 꽃이 굉장히 이쁜데 아직은 보이지가 않고 있습니다. 꽃은 아직 나올 시기가 안 됐나 봐요. 그리고 현호색인데, 이거는 이제 여름에 피는 현호색인데, 어, 아직도 꽃이 안 나왔네요. 아직도 꽃이 안 나왔고, 그리고 또 뭐 여기는, 어, 이거는 저거죠. 저기 벌개덩굴이 있고요. 벌개덩굴. 그리고 어, 아, 여기는 저기 벌써 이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익었네요. 여기는 저기 긴 사상자가 벌써 지금, 어, 익어서 떨어졌습니다. 요거는 씨방이 맺혀 있는 것은 이제 그 미나리냉이, 미나리냉이가 이미 씨방이 맺혀서 자 익어가고 있고, 역시 긴사상자가 지금 요게 긴사상자입니다. 이게 이렇게 생겼어요. 굉장히 길죠? 예. 이게 훑어보면 씨가 떨어집니다. 근데 쭉정이 같은데요. <laughs> 요, 요런 건 좀 제법 굵게 있습니다. 굵게 있고, 아, 그리고, 어, 여기가 지금 화면상으로는 잘 안 보이지만 굉장히 어두워요. 어, 위가 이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저쪽이 밝은데 비교가 되시죠? 엄청 차이가 납니다. 예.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벌개덩쿨이 생각보다 많았네요. 음, 벌개덩쿨이 이렇게, 이 덩쿨 졌죠 지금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표가 나요. 어, 그리고 우리 삿갓나물이 여기 보입니다. 또 삿갓나물이 지금 보이는데 벌써 이제 누렁잎 지기 시작했습니다. 삿갓나물이 좀 일찍 집니다. 네, 이렇게 일찍 지고, 요거는 아직 멀쩡하게 있죠? 그리고 요거는 누렁잎이 져가고 있습니다. 독초. 그런가 하면은 씨방이 맺은 건 더 오래 가요. 여기 이제 꽃이 폈던 거, 폈던 거는 지금, 음, 저런 형태를 하고 있죠. 또 뭐가 있을까요? 어, 여기는 궁궁이가 제법 많은데요. 음, 궁궁이가 좀 제법 많고요. 그 다음에 여기 참나리, 예, 요런데 참나리 새끼가 보이는데 참나리가 있고요. 어, 여기는 저게 많네요.
그 삿갓나물이 이렇게 많이 보입니다. 자, 여기도 삿갓나물이 꽃, 꽃 모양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꽃 모양. 어, 이 주변에 여기 이제 물이 흘러요. 그래서 그런지 이 주변에는 좀 습한 곳에서 자라는 식물들이 꽤 많이 보입니다. 이게. 자, 이거는 좀깨잎으로 보이는데 그늘에서 자라서 이렇게 나온 것 같습니다. 좀깨잎 나무로 되어 있죠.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어, 반관목이라는 뜻입니다. 어, 반관목. 그래서 어, 그렇게 불려지는 것 같습니다. 보통 우리 이제 그 개못이라고 하는 거는 풀이라고 표현하잖아요. 예. 그런 것들이 좀 있어요. 그 콩과식물에서도 보이고, 어, 저렇게 쐐기 풀과도 보이고 몇 가지가 보이죠. 예. 아, 모기가 워낙 많이 덤비니까, 어, 제가 이제 좀 더 여기서, 어, 정리를 하고요. 뭐 추가로 더 보이는 거 있나 봤는데, 예, 벌개덩굴은 여기 참 많았었네요. 이게 덩, 이렇게 덩굴이 졌다면 이건 벌개덩굴입니다. 덩굴이 졌다면 벌개덩굴이고, 그리고, 어, 여기에, 아, 저게 있네요. 음, 뭐, 이게 지금 참반디로 보이는데 여기는 또 달리 보이네요. 잎이 좀 달라요. 음, 참 얘네들은 지형에 따라 위치에 따라 잎이 조금씩 달리 내기 때문에, 예, 분명히 참반디로 보이는데요. 근데 또 잎, 잎은, 어, 우리 그, 그 참나물로 보이죠. 어, 근데 이거는, 어, 참반디로 보입니다. 참반디. 자, 이렇게 해서, 어, 지난 봄에 와서 여러분 한번 여기 소개한 적 있어요. 어, 저기 뭔가 또 큰 게 있는데 뭔가 한번 좀 볼까요? 어, 굉장히 큰 게 있는데, 어, 담배풀 같죠? 담배풀. 어, 담배풀 같습니다. 아, 냇갈 물소리가 참 듣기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그 저희 보령 지역에 제가 이제 꾸준히 보령 지역의 식생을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어, 깜짝 놀랄 만한 일, 한국 특산종 이쪽에 보고되지 않은 그런 식물들도 가끔 만납니다. 산에 가서 어, 제가 어, 여름 이후에 칠월 지나면은 산에를 좀 자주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가서 어, 새로운 데를 좀 개척을 해보고 또 새로운 식물들이 보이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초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